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옥 엘빈 건강TV 방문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이뻐지려고 <laughs> 지금 아로니아 마사지를 했습니다. 마사지를 얼굴에다가 듬뿍 바르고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해 바랍니다. <laughs> 제가 호박 씨를 이렇게 단호박 자주 해서 드시죠. 전에는 몰라가지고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까지는 다 버렸어요. 단호박 씨는 그냥 먹기가 힘드니까 딱딱하니까. 그런데 이거를 효능을 공부해 보니까 단호박 씨도 너무너무 효능이 똑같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은 먹기가 힘들잖아요. 껍질이 두꺼우니까. 그래서 말려서 껍질을 이거를요 볶아서 차를 마시면 그렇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먹어봤더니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정말 차가 깔끔하고 개운하고 오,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차가 있을까 할 정도로 감탄했어요. 그래서 우리 집 방송 촬영 오신 피디님들한테 제가 이걸 또 드렸더니 와, 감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단호박 많이 사서 드시죠. 이렇게 그냥 말려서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가지고 약간 노르스름 할 때, 요거는 늙은 호박씨예요. 저거는 그냥 볶아서 먹으면 껍질이 얇으니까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거는. 근데 단호박씨는 두껍거든요. 그래서 단호박씨는 꼭 볶아갖고 말려서 볶아서 차로 끓이는데 한 20분 끓여야 돼요. 그리고 따라서 담아놓고 또 재탕을 또 한 번 더 끓입니다. 한 20분. 이 맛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꼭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비타민, 우리 몸의 건강에 좋은 효능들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 아래 더보기란에 효능을 자세하게 넣어놓을 테니까 여러분 꼭 함께 하시고 절대 앞으로는 버리지 마시고 호박씨, 단호박씨 건강차를 드세요. 이 늙은 호박씨는 그냥 볶아서 드시고요. 단호박씨만 하세요. 그렇게 해서 맛있게 정말 드셔보세요. 저한테 정말 고맙다고 할 거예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지인들한테 공유 많이 하셔서 복 받으세요. 좋은 것을 많이 전하면 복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좋은 것을 많이 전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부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1분 1초도 저는 쉬는 시간이 없어요. 쉬는 시간이 저는 발끝치기 운동하고 <laughs> 발목 펌프 운동하고 앉아서 쉴 때 그럽니다. 여러분, 운동도 열심히 해야 돼요. 저와 함께 하시면 운동하는 것도 다 나와요. 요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건강한 삶을 듬뿍 드립니다. 함께 하세요. 건강 음식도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도 모두 다 함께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